안녕하세요. 택배왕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시월 이십오일이 저희 영업소, 어, 수수료가 이제 제가 일한 수수료가 입금되는 날인데, 저 오늘은 이제 시월 이십팔일이고, 음, 제가 구월 달에 일한 그 금액이 이제 시월 달에 그 시월 이십오일 날 입금이 됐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입금이 된 금액을 보고 제가 문득 좀 생각이 들어서 <clears throat> 그 내용을 이제 좀 전달을 드리려고 제가 좀 내용을 준비를 했어요. 뭐 일단 택배 하시는 분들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저번 달 구월 달에 명절이 있었는데, 그 명절이 이제 이 대목이다, 택배기사들이 대목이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이제 뭐 물론 틀린 말은 아니에요. 이제 일부 기사님들은, 그 집하를 하시는 기사님들은 뭐 이제 과일 가게 집하를 하신다든가, 뭐 정육점, 뭐 아니면은 와인이나 뭐 기타 이제 뭐 선물, 뭐 과일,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아무래도 선물로 많이 나가다 보니까 그쪽을 담당하시는 기사님들은 대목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저는 이제 집하가 없어요. 그냥 그 배송만 이제 하는데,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저는 제 주변에 이제 배송만 하시는 기사님들이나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그 대목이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하다. 뭐 근데 이제 많이들 오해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이제 뭐 제가 배송을 아무래도 이 명절 뭐 일, 이 주 전에는 뭐 바쁠 수밖에 없어요. 물-, 물건이 좀 물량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바쁠 수밖에 없는데, 이제 그때 이제 바쁘게 이렇게 일을 하는 모습을 보시고서는 뭐 이 제가 배송하는 구역에 이제 경비 아저씨들이나 저 살고 계시는 뭐 입주민들이나 이렇게 뭐 엘리베이터에서 만나거나 할 때 어 보면은, 아, 밥, 뭐 이 명절이라 바쁘시고 뭐 돈도 많이 버시겠어요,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사실 이게 물량이 많이 오는 건 맞는데 어쨌든 그만큼 연휴가 쉬는 날이 있기 때문에 사실 수입에는 큰 차이가 없거나 오히려 적습니다. 그거를 제가 좀 확인시켜 드리려고 제가 칠월 달부터 어, 요번에 나온 구월 달 수수료 그 상세 이력을 좀, 좀 공개를 해보려고 해요. 어, 제가 얼마를 버는지, 어, 그것도 뭐 공개를 할 겸 한번 공개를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우선 요거는 이제 제가 칠월 달에, 칠월 달에 일한 수수료 상세 내역입니다.
좀 제가 보관을 잘못해서 저 좀 종이가 좀 지저분해졌는데, 자, 이 배송 수량이 여기 만 팔백세 개로 돼 있고, 그리고 이제 집하 수량, 이 집하 수량이라는 거는 제가 그 배송하는 구역에서 반품을 하시거나 고객님이 이제 인-, 인터넷으로 그 택배 신청을 하신 건에 대해서 제가 이제 집하는 건을 얘기하는 거고요. 그 외에도 그 제가 배송하는 구역에 편의점이 하나 있어요. 그 편의점에서 나오는 물량까지 포함해서 제가 육백십칠 개 집하를 했고, 그리고 이제 그 부가세 십 퍼센트를 포함을 해서 받아요. 그래서 팔백삼십구만 사천백오십일 원 지급액이 요렇게 되는데, 사실 미수금이 있고 또 제가 테이프, 박스 테이프 구입한 게 있어요. 이제 뭐 박스 테이프나 뭐 저 매직이나 장갑 같은 거는 개인이 구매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 각자 구매를 해야 되고요. 그리고 요 미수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님들이 보내는 물건이 선불로 접수된 건, 그리고 착불금, 이제 고객님들이 받으시는 물건이 착불로 접수된 건, 편의점도 착불로 접수된 건, 이렇게 해서 십사만 원, 그리고 이만 구천 원 이렇게 했을 때 뭐 한 팔백오십 정도 제가 칠월달 수수료를 뭐 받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팔월달, 이게 이제 팔월달에 제가 받은 수수료입니다. 팔월달 이것도 설명을 해드리자면 배송은 만 오십팔 개, 이제 저번 달보다 그 전달보다 적었죠. 그리고 집하도 오백팔십사 개, 그리고 미수금은 십만 구백 원에 지급액이 칠백팔십사만 육천구백오십칠 원, 뭐 십만 원 더하면 칠백구십 정도 팔월 달에. 근데 팔월 달에는 사실 저희가 택배를 제가 초창기에는 이 휴가철에는 비수기였어요. 물건이 이 휴가를 이 회사들이 가는 날짜가 어느 정도 겹치기 때문에 그 시기가 되면은 물량이 현저하게 줄었어요.
그래서 이제 그때는 막 기사님들끼리 서로 이 대신 일을 해주면서 서로 휴가 다녀오시고 뭐 이랬던 기억이 있는데, 그게 언제부턴가 약간 그 편차가 좀 없어져서 좀 일, 좀 일률적으로 왔던 것 같아요. 확 떨어지지 않고 그랬던 것 같고, 어, 이제 명절이 있었던 바로 저번 달, 저번 달 제 수수료입니다. 배송 물량이 보셨나요? 구천육백구십이 개. 지금 앞에 두 달은 좀 만 개가 넘었었는데 지금 만 개가 넘질 않죠. 어, 지파 오백이십육 개. 이것도 적고 이것도 적고, 그리고 미수금 구만 사천 원, 또 이땐 사고도 있었어요. 사만 오천오백십이 원. 이 사고는 <clears throat> 이건 송장번호 가려놓은 거고, 여기 보시면 사만 천사백 원 돼 있는데 요건 쌀이에요. 쌀. 쌀이고 위에 거는 이제 뭐 아이스박스에 담겨있던 식품인데, 우선 이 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쌀 위에다가 그 아이스박스를 올려놨었나 봐요. 근데 그 아이스박스에 균열이 있었는지 그 안에 이제 보냉제가 녹으면서 물이 나와가지고 그 쌀이 젖는 바람에, 이거는 뭐 제가 잘못한 거니까 그 이 사전에 문자가 옵니다. 이 사고가 발생을 했다. 그래서 이의 제기할 이제 시간을 주는데, 뭐 이거는 이의 제기할 것도 없이 제가 실수한 거니까 이거는 제가 어 사고 처리를 하는 게 맞는 거고 해서 사고를 진행을 했고, 그리고 이제 이 사천백십이 원 요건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아이스박스가 멀쩡했어요. 그 근데 이제 안에 내용물이 뭐 플라스틱 용기에 뭐 담겨있는 식품이었는지 이게 뭐 안에서 서로 움직이다가 뭐 파손이 됐는지 파손이 돼서 이 사고가 떨어진 건데, 이 금액이 사천 원이 아니라 원래는 뭐 더 비쌌을 거예요. 근데 왜 사천 원이 됐, 됐냐면, 어 이게 집하신 기사님부터 중간에 이제 거친 뭐 저 허브나 그리고 저희 서브 뭐 이렇게 중간중간 거쳐온 그쪽에 이제 그 다 일괄적으로 n분의 일을 해서 이 뭐 집하한 기사님이 뭐 제일 억울하시겠지만 어쨌든 이 n분의 일에서 이 각자 퍼센테이지가 나눠진다.
그래서 저 사천백 원씩 이제 뭐 변상을 하게 된 거고, 사실 이 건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컸으면은 뭐 이의 제기를 했을 수도 있겠지만, 조그마 이렇게 작은 금액에 뭐 사실 이 좀 감정 소모를 하고 싶지 않은 좀 그런 편이어서, 어, 이렇게 작은 거에는 그냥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편입니다. 저는 이제 뭐 가끔 가다가 뭐 물건 못 받았다 해서 뭐, 어, 물어드리고 뭐 이런 경우에도 뭐 만 원, 이만 원 그냥 물어드리면 그만이지만, 이 그걸 가지고 뭐 씨씨티비를 확인하고 고객님하고 이제 뭐 가족분들 중에 뭐 받으신 분 없는지 뭐 이런 감정적으로 요렇게 뭐 처리하는 게 사실 그 만 원, 이만 원보다 좀 제 자신에 대한 그 소모가 더 큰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웬만하면 이제 그 감정 소모하지 않는 편으로, 그게 이제 제가 일하면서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좀 방법이고 제 나름대로 하기 때문에 뭐 이런 건 그 금액은 크게 신경 쓰지 않고요. 뭐 우선은 지금 제가 이야기 드리는 핵심에서 벗어났는데, 이 지금 구월달 수수료 보시면 명절이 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달보다도 저 훨씬 적어요, 물량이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-, 연휴다 보니까 그 쉬는 만큼 저희가 일을 못 하기 때문에 이 제, 저희가 이제 벌 수 있는 금액이 적어지는 건데, 이제 보통은 그렇게 생각을 못 하세요. 그래서 이제 뭐, 어, 저 택배 하시는 분들이 대목이다, 뭐 돈 많이 버신다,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시더라고요. 근데 그, 그건 아니고, 뭐 일부 뭐 저 집하시는 기사님들이나 아니면은 내가 배송하는 구역에 진짜 그 선물을 받는 그 좀 위치에 계시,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은 진짜 선물이 많이 와요. 그래서 막 이 물량이 폭발적으로 늘고 그만큼 이 수입도 이 쉬는 날이 있어도 보존이 되고 그 이, 이 평소보다도 더 많이 벌 수, 수도 있는데, 그냥 보통 같은 경우에는 저같이 이제 그 평소랑 비슷하거나 평소보다 조금 낮거나 뭐 그렇더라고요. 근데 이제 뭐 저도 다른 지역이나 뭐 다른 택배사들은 어떤지 몰라서 그냥 뭐 이거는 제 개인적으로 제 주변에도 근데 좀 약간 저랑 비슷한 편이라서 어 뭐 일반, 일반적으로 이러지 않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우선 제 기준에서는 뭐 대목까지는 아니다. <laughs> 그냥 일만 힘들게 하는 날일 뿐이다 라는 정도고요. 이제 뭐 집하를 하시면 뭐 그만큼 뭐 수입이 늘어나시겠지만 하여튼 저는 아니다.
그거, 그게 이제 수수료 받고서 수수료가 이제 들어온 게 적어서 그걸 보고서 이제 좀, 아, 이게 생각이 나서 제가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좀 이, 저, 준비를 해봤고, 수수료 내역들을. 그리고 제가 수수료가 저희 부부가 둘이 하는데 그 천만 원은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, 사실 코로나 특수기 때는 천만 원이 넘어갔어요. 막 천 몇백만 원 막. 어. 제 기억에 제일 많이 받았던 게 천이백 정도였던 것 같은데, 어, 지금도 이 배송은 요 정도 하는데 제가 월요일은 또 쉬어요. 월요일은 이제 다른 기사님이 하시고, 어, 그게 저는 좀 오래됐어요. 이제 저는 또 개인적으로 캠핑하고 여행 다니고 이런 취미가 있어서 가족들하고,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토요일 날 일 끝나고 이 놀러 가서 일요일 날 놀고 돌아오는데 저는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근데 이제 월요일까지 이렇게 쉬게 되니까 아무래도 편하게 다녀올 수 있고, <clears throat> 이 또 제 거를 처음에는 제가 이제 그 상대방 기사님 거를 해드리고 한 주는 또 한 주는 그 기사님이 제 거 해드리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했었는데, 이제 또 이 물량이 적으신 분들이 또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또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또 제 거를 두 분이 나눠서 이제 담당해서 그냥 월요일마다 이렇게 해주고 계셔서 뭐 감사하게도 저는 지금 주 오 일 근무를 하면서 이 주말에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, 뭐 앞으로 내년부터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고 뭐 그거는 그때 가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뭐 그거는 좀 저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, 어 그리고 이제 제가 그 하차, 하차 그 관련해서 씨제이에서 지원을 해주기로 해가지고 원래 비용이 다 나와요. 그래서 아, 지금 아르, 아르바이트를 쓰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, 이거는 뭐 각자 대리점에 따라 약간 다 틀리더라고요. 대, 어떤 대리점에서는 그냥 그 기사님들까지도 안 가고 대리점에서 아예 그냥 그 인원을 구해서 대리점에서 이 좀 책임지고 운영을 하는 데도 있고, 또 저희는 그냥 기사님들끼리 개인적으로 뭐 몇 분이 뭉쳐서 알, 아르바이트 한번 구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사실 그 여섯 시 반부터 나와서 일하시는 분을 이제 그 반나절 요렇게 일하시는 분을 구하기가 쉽지도 않을 뿐더러 또 토요일까지 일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 쉽지 않더라고요. 이제 뭐 가정주부들 같은 경우에는 애들 학교 보내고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여섯 시 반부터 못 나오시고, 뭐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저희도 아이들이 있긴 한데 어, 이 와이프랑 둘이서 아침에 이제 애들 학교 갈 준비 해놓고 일찍 나와서 이 제 거 포함해서 저 다른 기사님 두 분 거 물건을 같이 빼고 있어요. 그렇게 같이 빼서 그 알바비를 저희가 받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이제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추가 수입이 있어서 이제 뭐, 뭐 팔백오십만 원 정도 이렇게 수수료를 받았다 하면 이제 뭐 한 천만 원 정도 이 수입이 되는 수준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우선 뭐 코로나 때는 그런 게 아니더라도 수수료 자체가 워낙 뭐 물량이 많아서 높았지만 뭐 지금은 이제 좀 안정이 된 건지 아직도 서서히 지금 계속 더 떨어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느끼기에는 물량이. 그래서 이제 뭐 좀 저도 이제 뭐 더 이상 줄, 줄어들게 되면 뭐 월요일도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뭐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런 상황이고 우선 뭐 제 수입은 이 정도고 또 명절은 또 뭐 생각하시는 것처럼 뭐 택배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대목도 아니고 어, 그 문득 이제 생각이 나서 좀 이거를 영상으로 좀 전달 드려봐야겠다 하고 준비를 해봤고요. 뭐 오늘 제가 전달 드릴 내용은 뭐 여기까지고요. 어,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제가 이 뭐 영상을 만드는 지도 뭐 얼마 되지도 않았고 뭐 구-, 감사하지만 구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몇 분 안 되시지만 어, 근데 이 유튜브에 보니까 뭐 이십, 삼십 대 분들도 좀 제 예상외로 많이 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택배를 하시는 분들도 물론 많이 보시겠지만 준비하시는 분들도 영상을 좀 많이 보시지 않나 싶어서 어, 좀 다음번에 좀 택배를 준비하는 뭐 그런 쪽으로 영상을 한번 또 준비해보고, 또 그리고 제가 지금 택배 십일 년 차에 들어서 이 예전에부터 뭐 있었던 뭐 에피소드가 뭐 상당히 많거든요. 뭐 재밌는 일도 있고 진짜 뭐 힘든 일도 있고 뭐 그런 거를 조금 제가 좀 재밌게, 어, 해서 좀 한번 전달을 드려보고 싶어서 좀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. 뭐, 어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제가 앞으로 좀 재밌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